오, 준호 셋 중에 하나.
왜?
그렇다고?
직업 가자매. 자, 직업 가자매. 홍석기 보안관이라 그랬고 나머지 셋.
저, 저 보안관입니다.
나 캐나다 거의.
맞다, 캐거라 그랬지.
저는 저거요, 장의사요.
준호 뭐야?
어, 이거 상이다. 내가 장의사임.
<laughs> 맞고라
어?
아니, 여기서 맞짱의,
걸렸죠?
어, 이거를
맞짱의사가 나온다고.
맞고라 걸렸죠?
이렇게. 야, 그럼 세 명에서 두 명으로 단축됐고.
자, 들어가자.
아, 야, 그럼 건띠, 얘다 건띠 누른 다음에 내가 상이랑 같이 뛰어내려볼게.
이거지. 아니, 내가
오케이.
씨발, 저 새끼, 왜 자꾸 나야, 씨발, 저 새끼들.
장의사라니까?
아,
아, 족같네, 진짜로. 씨.
자, 미안하게 됐다.
근데 상이 아까 계속 같이 다녔는데 그냥 준호 아니야?
아니, 상이 같이 다녔는데 킬이 안 나왔잖아.
아, 그런가?
그러면
그렇게 보면
그치, 어.
상일 수도 있는 거지.
그렇게 그럴 수도. 어.
야, 야, 안전하게 식당에 가 있을래, 우리 같이?
어, 반갑다. 자, 다시. 어, 그냥 식당으로 가자, 식당으로. 나 다시 꼭꼭 숨으려고 그랬는데.
식당으로 가. 야, 식당으로 우리 셋이 뭉쳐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안전한 사람 모임.
부시 같은데?
어, 버프 먹었나?
야, 잠깐만, 이 새끼 뭐야.
그런 건 없.
야, 야, 신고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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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홍석기 졌어? 아, 씨발. 아, 병신.
아, 씨.
아.
아, 야, 왜 지냐, 그걸.
아, 병신. 아, 잠깐만. 야, 이거 홍석기가 <laughs> 준호 찌른 것 같은데? 아니, 야, 상아, 너는 봤을 거 아니야. 혹시 제가 준호를 찔러서 같이 터졌니?
어. 어, 어.
와우.
아니, 나 준호 앞에, 준호 옆에 있길래 무빙 존나 쳤거든.
와우.
<laughs> 그러고 있으니까 홍석기가 갑자기 준호를 찌르더라고.
와우.
어쩐지 두 명, 아니, 두 명이나 죽이기에는 킬쿨이 돌았을 리가 없었거든.
쥐 왜 찔러, 이 새끼야.
그때 오자마자 덕분이 썰더라고.
쥐를 왜 찔러.
야, 이 병신아.
야, 쥐를.
아, 그, 일단은, 그, 뭐냐, 세연아 좀 미안하고, 어.
아니, 이게
아니 근데 갈게.
아니, 나 한탕인데 맞짱 까던가.
여기서 볼 수 있구나.
나 한탕인데 맞짱 까던가.
아, 진짜? 진짜, 진짜?
그 왜, 왜 나 따라오면서 그런 말을 하지? 나 진짜 존나 무섭네.
하색이! 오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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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,
근데?
하색이! 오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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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.
아니,
아니, 아니,
아니, 뭐야.
뭐야?
아니, 아니, 누가 진짜 하세기를 하셨는데?
아니, 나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나, 나 선두 있었잖아. 나 닿을 수 없는 거리였어.
아니, 아니, 누가, 누가 진짜 하세기를 하셨는데, 일단 난 아니.
나, 나 진짜 아니야, 씨발.
일단 난 아니.
어디야, 어디야?
아니, 근데, 아니, 존나 웃긴 거는, 대화는 우리가 되는데 왜 권영이를 죽이냐고.
아니, 씨. 아니, 하세기가 존나 웃기네, 씨발.
아니라 석기가 아니 석기 아직 한 타임이래.
아, 잠깐만.
썰었어, 썰었어, 안 썰었어? 그것만 말해.
자경단 있어?
썰었지.
맛 자경단 나와.
어, 나야.
어, 응? <laughs>
오, 오, 야.
오, 잠깐만.
뭐, 뭐, 뭐? 야, 이러면은, 씨발, 홍석기잖아, 그러면, 개새끼야.
상당히, 야, 씨발. 야, 좆됐는데. 야.
나, 나 한탕이라고, 나 한탕이라고. 덕훈이다, 덕훈이다.
아니, 근데, 옥상, 아니, 석기 한탕이잖아. 석기 한탕이잖아.
야, 덕훈이야, 덕훈이야, 무조건 덕훈이야.
왜?
그렇다고? 일단 건띠.
일단 찍어봤어.
아, 일단 찍어봤다고?
<laughs> 아니, 조용하니까.
세윤이 죽은 거야?
조용하다가 쏜 거 아니야, 이거? 아니, 날 보낸다고? 아, 이거 우리 둘이다. 좆됐다, 수고하고.
아, 씨발. <laughs> 게임 좆됐네.
<laughs>
아니 씨발.
아이 뭐해 씨발.
아니 왜 내 말 안 믿어 그니까. 어?
아니 저기
내 덕분에 했지.
야, 니만 안 믿어가 아니라 니가 세훈이라며 씨발.
자경단은 아니 아니
아니 이거 노덕훈이라고 내가 어? 맞췄잖아.
맞긴
아니 맞춘 건
맞췄잖아, 맞아 아니야.
했는데.
백인데 근거가 없잖아 씨발 새끼야.
<laughs>
씨발. 어우 씨 깜짝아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
아니, 안녕하세요.
어?
나가잖아. 야씨 뭔 오야 진짜.
아, 너, 너 되게 당당하다 근데 걸음걸이가?
어어어
그래?
스파이더맨 살짝.
<laughs> 용일이 용일이 무브먼트가 <laughs> 존나 음흉.
어? 어?
선아, 스파이더맨이 뭐야?
어? 스파이더맨? 이잖아. 큰이면 큰 책임이 따른다.
아,
<laughs>
나, 나 요, 어, 어, 어서 오세요. 아, 셋이서 얘기할까? 나 요네.
뭔데? 요네.
뭐라고?
아, 너는 알 텐데, 너는 아냐?
요네.
상의는 아나?
어 저거 아니야? 그 어 어 어 알 것 같아.
아, 어, 아, 하긴 얘도 저거, 어, 많이 보니까.
그 차원.
넌 뭐야?
야, 안관.
뭐라고? 안관?
뭐, 보안관.
야야 여기 그- 여기 칼이 두 자루거든 지금.
지금, 어,
뭐야, 너 자경단이야?
어.
<laughs> 큰이면 큰 책임이 따른다거든 내가.
야, 너, 너 만약에 저거였다가 잘못 말했으면 바로 칼 맞았다, 상희한테.
<laughs>
<laughs> 어서 오시고. 영혼이 풀려났다.
이거.
어, 뭐, 뭐, 뭐?
야,
자 일단 방금 같이 있던 사람이 이렇게 내시 이렇게 내시니까.
저 일단
야, 나랑,
아, 근데 준호는 방금 왔잖아.
자경단.
나랑 석기랑 세훈이랑 있었는데, 세훈이가 석기 머리통 썰어버렸음.
야 야 그 <laughs>
어, 저 자경단이고요.
그거는 확실한데? 확실한데, 그냥?
아니, 정확한 브리핑인데, 그냥?
확실한데? 어.
자경단이고요.
확실한데? 그 변수가 없는데, 그냥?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대로면
아니 야 그 어디였냐? 어디였냐? 시체가.
그러게.
그거 좀 궁금하네.
우리 복
이게, 복도,
응.
아니, 복도가 씨발
복, 그 식당
복도가
네 갠데,
왼쪽 복도.
네 개야.
개새끼들아. 어디 위에?
근데 썰라길래 썰었.
너 뭔데?
자경단인데 그냥 석기가 썰라길래 썰었어.
아, <laughs> 그냥, 그냥 썰라길래 썩었어?
자경단이라고요 선생님?
뭐라 해야 돼?
<laughs>
용일이가 알아.
자경단 맞아?
장난 맞아?
자경단 맞아? 확실해?
사형.
어, 맞아, 진짜로.
<laughs> 지랄하지 마. 아니
사형.
여기 고당이제 붙은 거 뭐냐 그거 지금.
스파이 아닐까? 아닌가?
하인나 진짜.
몰라? 아, 근데 한 표를 다른, 두 표나 다른 쪽 찍었다고? 설마.
씨발.
뭐?
네.
야, 자경단 맞냐고, 야.
야,
야, 자경단 맞냐고.
아니, 저 새끼 둘이 뭐 하는 거야?
개새끼야.
아니 뭐야 씨발 새끼들.
아니, 둘이 뭐 하는 거야?
야, 아니, 이거 환상의 파트너야, 아주.
아니 아까도
서로 서로.
아주, 어?
아까는 반대 아니었어?
내가 오지 말라 했잖아, 씨발. 우리 업계, 우리 같은 업계일 수 있다고, 씨발.
아니, 둘이 뭐 하는 거야?
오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.